자, 삼의 삼 승 곱하기 x는 약수의 개수가 열두 개가 된다고 했습니다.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겁니다. 삼의 삼 승 곱하기 네모를 했더니 약수의 개수가 열두 개예요. 그러면 우리 이렇게 써두세요. 가장 작은 자연수를 곱해달라고 한 거죠. 그러면 어, 이의 몇 승을 해볼까요? 지수 이에다가 삼십이니까 이의 이 승을 해보면요, 여러분. 여기 플러스 일, 약수의 개수 하려면 여기도 플러스 일, 그래서 이 두 수를 곱해주는 거죠. 그래서 사, 삼, 얘가 사, 여기가 삼이 돼서 사, 삼, 십이, 약수의 개수 열두 개 나와요. 그러면 제가 누구를 곱해줬어요? 이의 이 승을 곱해준 거죠. 그, 그러면 이의 이 승밖에 없느냐? 약수의 개수가 열두 개 나오는 게 아니라는 거죠. 자, 삼의 삼 승 곱하기 어, 오의 이 승 해도요. 여기에 플러스 일, 여기다도 플러스 일 해주면 사, 삼, 십이, 약수의 개수가 몇 개 나와? 열두 개 나오는 거죠. 그러면 요거보다 작은 수가 존재할 수 있느냐라는 거잖아요. 어, 존재할 수가 없겠죠. 그쵸? 제가 가장 작은 수 요것을 찾아낸 거죠, 지금. 그래서 네모 안에 알맞은 수는 누구라고 쓸 수 있는 거예요? 이의 이 승이라고 쓰시면 되겠죠. 그래서 정답은 이의 이 승 또는 여러분이 사라고 쓰셔도 상관없겠네요.